안녕하세요. 오늘은 6월 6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17장 1절에서부터 15절까지를 본문으로 큐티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본문을 통해 제가 묵상한 예수님은 임금이 되시는 분입니다. 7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야손이 드렸도다. 이 사람들이 다 가이사의 명을 거역하여 말하되 다른 임금 곧 예수라 하는 이가 있다 하더이다 하니. 복음 전파를 가로막는 유대인은 거짓말로 헬라인들을 선동했습니다. 이 선동은 데살로니가에서도 이어졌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로마 황제 가이사의 명령을 거역하고 다른 임금을 따른다고 주장했습니다. 그 다른 임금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자, 이 주장은요, 거짓이지만 동시에 진리도 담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분명 임금이시기 때문입니다. 로마 황제보다 더 높은 권위를 가지셨고 하시는 말씀이 모두 진리인 진정한 임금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요, 제게도 임금이십니다. 저는 예수님의 다스림을 받습니다. 이것의 시작은 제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믿고 그분을 저의 구원자와 주인으로 영접하면서 시작됐습니다. 지금 제 인생의 모든 주권은 제가 아니라 임금이신 예수님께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요, 누군가는 제게 그래도 네 건데 아깝지 않냐? 라고 물을 수 있습니다. 아닙니다. 하나도 아깝지 않습니다. 반대로 이거는요, 남는 장사입니다. 제 인생은 제가 아닌 예수님이 임금이 되어 다스려 주실 때 가장 가치 있게 빛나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계속해서 오늘의 본문을 통해 제가 발견한 인간의 모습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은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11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베레아 사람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보다 더 신사적이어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하므로. 성경은 베레아 사람들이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았다고 칭찬합니다. 이 말씀은요, 1차적으로 바울의 설교를 뜻합니다. 자, 그들은 지금 자기들 앞에 있는 인간 바울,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 비록 자기들이 알아듣는 인간의 말이긴 하지만 동시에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고 간절한 마음으로 받았습니다. 자, 이런 간절함은 분명 그들의 마음을 좋은 땅이 되게 했을 것입니다. 그 좋은 땅에 뿌려진 말씀은요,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습니다.
자, 또한 그들은 자기들이 들은 말씀이 정말 그러한지 성경을 상고했다고 합니다. 상고했다고 하는 건 묵상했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받는 간절한 마음도 있고 또한 그 말씀을 묵상하는 진지함도 있어서 베레아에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많았습니다. 저도요, 말씀을 늘 이런 태도로 대해야 합니다. 말씀에 대한 간절함과 진지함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자, 한편 오늘날은요, 말씀이 너무 흔한 시대가 됐습니다. 핸드폰을 켜고 유튜브에 들어가 몇 번만 터치를 하면 좋은 설교가 쏟아져 나옵니다. 자, 그러다 보니 말씀을 대하는 사람들의 태도가 많이 달라졌습니다. 간절함과 진지함이 많이 사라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끝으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나에게 주신 교훈이 뭘까요? 그건 천하를 어지럽게 하는 사람이 되자입니다. 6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발견치 못함에 야손과 및 형제를 끌고 읍장들 앞에 가서 소리질러 가로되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이 사람들이 여기도 이르매. 자, 복음을 반대하는 자들은 전도자들을 가리켜 천하를 어지럽게 하는 사람들이라고 했습니다. 이 말 역시 진리입니다. 죄와 허물로 죽은 자를 복음으로 살리고 죽음의 권세 아래 놓인 세상을 구원과 은혜로 어지럽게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저도 천하를 어지럽게 하는 사람으로 불리고 있을까요? 아니면 어쩜 007 크리스찬으로 불리고 있지는 않을까요? 007 크리스찬, 예, 내 정체를 알리지 말라. 그런 크리스찬입니다. 저의 믿음을 숨기지 말고 고백해야 합니다. 또 제가 믿는 예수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드러내야 합니다. 이런 고백과 전도를 통해 천하를 어지럽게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제가 그런다고 세상이 당장 뒤집어지는 건 아닙니다. 그저 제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이 미치는 정도로 끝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요, 영적인 세계에서 엄청난 파장을 일으킵니다. 한 영혼이 하나님께 돌아오고 주님 안에서 사는 건 엄청난 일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를 위해서 사는 그런 하루가 되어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임금이 되시는 예수님, 천하를 어지럽게 하는 자, 그런 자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